안녕하십니까, 알렉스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이스트릿지의 라운딩을 나왔습니다. 이스트릿지 아, course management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이쪽 back nine부터 시작해서요. 여기 back nine입니다. Back nine이고요. 여기는 약간의 우측으로 dogleg로 되어 있어서요. 이쪽 공략법은 공략법은 어, 좌측에 보이는 저 벙커 보이시죠? 어, 거리가 좀 많이 나는 분들은 약간의 공격적으로 오른쪽 저 스틱 공격적으로 공략하실 분은 저쪽 스틱 보이시죠? 스틱 보이는 쪽에서 어, 약간의 그 우측을 겨냥해서 하시면은 좀 더 숏코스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제 티샷을 완료했고요. 저희가 이제 second shot에 second shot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공격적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서 어, 그린이 보이고요. 저는 이제 저 벙커 앞쪽으로 레귤러하게 쳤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보이시죠? 그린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높기 때문에 이쪽 보고 치시면 됩니다. 네, second shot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홀 넘버 일레븐입니다. Back nine. 여기는 우측에서 지금 좌측으로 떨어집니다. 페어웨이가. 그래서 어, 좌측을 너무 공략하면은 어, 해저 쪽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 스틱에서 약간의 오른쪽을 보고 치시면은 공략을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조금 깁니다. 네. 네, 홀 넘버 아, 십이입니다. 파쓰리죠. 여기 좀 굉장히 깁니다. 여기는 어, 골드티는 골드티에서 한 이백 야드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downhill인데 왼쪽은 무조건 죽습니다. 오른쪽도 울고요. 그래서 여기는 어, 스트레이트 볼 뿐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린 쪽에 왼쪽이 좀 넓은 것 같아서 왼쪽을 공략하지 마시고요. 핀 쪽을 보면서 핀 쪽에 약간 오른쪽을 보세요. 그럼 좀 더 공략하기 쉬울 겁니다. 런이 발생이 안 되기 때문에요. 네. 홀, 홀 넘버입니다. 홀 넘버 십이, 파쓰리. 네, 십삼 번 홀 파오입니다. 여기 십삼 번 홀은 아, 강을 넘겨서 가기 때문에 꽤 멀, 멉니다. 여기 공략법은 지금 우측과 아, 보시면은 이쪽이죠. 우측으로 돼 있고요. 강을 넘겨서 돼 있고요. 벙커 쪽 거리가 안 나는 분들은 이쪽 벙커를 보시면 되고요. 거리가 한 이백오십, 캐리로 한 이백사십 정도 나는 분들은 우측 벙커를 보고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거는 가운데로 치시는 게 제일 안정적입니다. 홀 넘버 십삼 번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골드티에서 다시 한번 티샷을 하겠습니다. 저는 어, 중간 벙커를 보고 어, 티샷을 하겠습니다. 아, 세컨 샷 지점은 어, 핀까지 오른쪽이 넓기 때문에 오른쪽 공략을 많이 하는데요. 여기는 왼쪽 저쪽 나무 있죠? 나무를, 나무 오른쪽을 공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오른쪽으로는 벙커하고 오비 쪽이 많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스틱을 따라서 어, 왼쪽을 가서 보고 치시는 게 제일 좋은 공략, 세컨 샷 공략 방법입니다. 그래서 핀까지 파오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치시면 됩니다. 네, 서드 샷 지점이 안 돼요. 여기는 그린이 좀 조그맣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그 해저드 구간이기 때문에 어 조금 그 너무 길게 치는 것보다는 핀 쪽에 바로 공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벙커에서 핀까지는 좀 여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좀 핀이 좀 쉽게 가운데 쪽에 나 있네요. 네, 이 서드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그늘집하고 같이 있는 홀입니다. 파파이브 홀. 네, 서드 샷 지점입니다. 홀 넘버 십사, 파포입니다. 아, 이쪽은 그늘집 옆에 있어서요. 골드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쪽은 굉장히 협소합니다. 어, 홀이. 어, 오른쪽으로는 전부 다 오비입니다. 지금 라인 보이시죠? 저 스틱 보이고 벙커 쪽 있죠? 그쪽 벙커 쪽으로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쪽 골드티에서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벙커 쪽을 보고 스-, 스틱 왼쪽 보고 치겠습니다. 어, 블루티나 화이트에서는 직접 공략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약간의 내리막이 있어서, 어, 장타자들은 one on도 노릴 수 있습니다. 네, 대신 페어웨이가 좁기 때문에, 어, 스트레이트 볼을 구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컨 샷 지점에 왔고요. 공이 잘 왔습니다. 그래서 남은 거리가 얼마 안 남았죠. 근데 저 그린은, 이쪽 그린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그린을 직접 때리기보다는 그린 전에 엣지에 떨어뜨리는 게 상당히 코스 공략이 좋습니다. 지금 그린 쪽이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빠른 그린입니다. 예, 보이시죠? 네.
잘 찍어.
이거 얼마나 빠른가 보여드릴게요. 그린이
오, 너무 조심. 아,
아, 저렇게 천천히 쳐도 저렇게 나가네.
굉장히 빠르죠? 예.
바람 때문에 그런가?
그래서 이쪽 그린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뭐랄까요, 그린 타치를 바로 하면은 거진 뒤에 벙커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엣지 쪽 타치를 하고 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어, 거리상으로 굉장히 먼데 제가 굉장히 낮게 쳤는데도 천천히 쳤는데도 굉장히 멀리 가죠. 예, 버디 퍼트였는데 참 아깝습니다. 홀 넘버 십오 번으로 갈게요. 응? 자, 홀 넘버 십오, 십오 번 홀, 이스트릿지 back nine. 이쪽 마찬가지로 여기는 굉장히 어, 좁습니다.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고요. 보시다시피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여기 골드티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시 이쪽은 어, 공략을 우측에 저 나무 보이죠? 벙커랑 그쪽을 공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blue나 화이트에서는 스틱 쪽을 왼쪽을 겨냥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그 다음도 다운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코스 공략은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세컨 샷 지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드라이버가 잘 맞아갖고요. 어, 잘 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 벙커 쪽 오른쪽에다 공략을 했죠. 오른쪽 공략을 해서 지금 저 앞쪽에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음, 세컨 샷 지점입니다. 아, 여기는 세컨 샷 지점에 저 입구 가시면요, 보이시죠? 아까 벙커에서 보시면 이렇게 내리막입니다. 내리막에서 그린 쪽으로 쏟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린은 좀 느립니다. 그래서 엣지 쪽에 보통 때리려고 하는데 전홀에서 너무 빨라서 엣지 쪽에 때리다 보니까 엣지 쪽에 떨어뜨리는데 엣지 쪽에 떨어뜨리면은 공이 안 굴릅니다. 그리고 그린 여기서 보시다시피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왼쪽으로 치는 것보다는 어, 그린의 엣지 앞에 입구에 떨어뜨리는 게 조, 좋은 공략법입니다. 자, 홀 넘버 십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홀 넘버 십육 파쓰리고요. 여기는 좀 uphill입니다. 음, 그리고 골드티에서 어, 티샷을 하겠습니다. 예. 홀 넘버 십육. 여기 공략법은요, 파쓰리인데 지금 그 그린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고요. 왼쪽보다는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좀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벙커가 있고요. 뭐 직접 공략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뭐 그렇게 <laughs> 좀 짧으면은 중간에 해저도 있고요. 해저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홀 넘버 십칠으로 갑니다. 여기 파사고요. 롱 파사입니다. 어, uphill up down으로 되어 있고요. 어, 골드티에서 치면은 일단 좌측에 벙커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네, 보시면 우측에 언덕이 있고요. 어, 언덕이 힘듭니다. 왜냐면 저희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보시면은 왼쪽에 벙커 보이시죠? 벙커 쪽을 겨냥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페어웨이고요. 업으로 됐다가 저기서 다운힐인데 굉장히 뭐랄까요, 그 long 파포입니다. 아마 힘 좀 들어가는 홀입니다. 홀 넘버 세븐틴입니다. 자, 티샷 하겠습니다. 세컨 샷 지점에 왔습니다. 세컨 샷 지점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높게 올라가죠. 이렇게 보시면은 아, 스틱 왼쪽으로 그린이 있습니다. 밑에 보이시나요? 롱 파포입니다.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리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리막에 타겟은 스틱 왼쪽 보시고 치면 되고요. 어, 오른쪽 스틱을 정, 정면으로 보게 되면은 벙커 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프트 왼쪽을 좀 보시고 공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벙커 왼쪽이요. 네. 세컨 샷입니다. 아, 홀 넘버 세븐틴 끝났고요. 홀 넘버 에이틴 파오입니다. 여기는 오백십칠 야드, 골드티가요. 오백십칠 야드고요. 골드티가 저 위에 있었는데 <laughs> 옮겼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는 다운의 uphill입니다. 다운의 uphill이고요. 보시다시피 공략은 여기는 뭐 센터 가운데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음. 홀 넘버 에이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페어웨이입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보시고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벙커 오른쪽이요. 벙커, 벙커사 이쪽에 있죠. 여기 가운데 이쪽을 보시고 이쪽 부분을 보시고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샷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컨 샷 지점으로 왔습니다. 티샷하고 티샷 잘 왔습니다. 원하는 대로 왔고요. 자, 보시면은 아, 여기 파오고요. 아직 나무가 있네요. 어, 오른쪽은 전부 다 벙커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 나무 쪽 위로 넘기는 게 제일 좋, 좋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렵겠죠. 그래서 약간 어, 저쪽 보시면은 나무하고 그 벙커 끝자리 있죠. 그 사이로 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지금 전부 다 내려, 내려갑니다. 전부 다 보시다시피 어, 요렇게 돼 있죠. 저기 요렇게요. 네, 그래서 이쪽을 보고 왼쪽. 네, 세컨 샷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서드 샷 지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약간 내리막 lie에 슬라이스 lie라서 어, 공이 아, 벙커 약간 우측으로 왔습니다. 벙커 쪽 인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측으로 내려가는 홀이라서 좀 약간 뭐랄까요, 스탠스를 조금만 잘못하면은 어, 슬라이스가 나는 그런 홀입니다. 예, 그래도 뭐 잘 왔습니다.
아, 세컨 샷이 저 약간 벙커 쪽으로 왔죠. 지금 그 슬라이스 라이라서 여기는 오른쪽으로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높아요. 그래서 이런 벙커 샷을 한다기보다는 공을 일단 컨택을 해서 어프로치 하겠습니다. 여기 또 그린은 조금 그 와이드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와이드합니다. 그럼 그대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드 샷 한 오십 야드 남았는데 스윙 해 보겠습니다.